올해 부활절 목표도 계란 포장 잘하기예요? 계란 하나 포장하는데 이삼십 분씩.
깨뜨리고 떨어뜨리면서 포장하지 말랬죠?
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십 초만. 기왕 포장하는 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멋지고 사랑스럽게 열어서 넣기만 해요. 이 포장지로 많이 했다 싶으면 다른 걸로 바꿔가면서. 그러다 보면 포장이 저절로
툭, 툭. 나도 모르게 툭, 툭.
작년엔 똥손이었을 수 있어도 올해는 금손으로. 포장 진짜로 되니까. 부활절 맞이 계란 포장 일 위. 그게 그레이스벨. 계란 포장 포기하지 않으면 그레이스벨도 포기하지 않아요. 우리도 포장할 수 있어요.
계란 포장 예쁘게 하세요.
예쁘게 하세요.